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 저 보러 온 차량은 모델 3입니다. 모델 3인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카본 파츠들이 딱 이렇게 있잖아요. 룩적으로나마 보기가 좋은 그런 차량들을 dress up 개념으로 만든 차량들을 많이 봤어요. 그런데 약간 양카 같기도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거부감이 있었는데, 지금 카본 바디킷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현대 자동차 그룹에 납품하는 1차 벤더인 사무그룹이라고 하는 곳에서 새로운 카본 브랜드를 런칭을 했어요. N카본이라고 카본 파츠들을 만드는 제대로 된 제품을 만들어가지고 차량의 어떤 공력 성능이라든지 실제로 downforce를 올리고 차량의 무게 자체를 낮출 수 있는 그런 제대로 된 카본 파츠를 이렇게 제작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N카본입니다. 근데 이렇게 실제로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장난처럼 만든 혹은 예쁘게라고 보이려고 만든 그런 파츠들이 아니라 실제로 공력 성능에 진짜로 도움이 되는, 그러니까 레이싱을 통해서 이 차량을 진짜로 속도를 높이고 기록을 땡길 수 있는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그런 카본 파츠들을 만드는 전문적 기업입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이제 현대에서 N 브랜드나 기아에서도 GT 라인들을 계속 이렇게 만들면서 우리나라 차량들도 레이싱에 좀 진심이기는 한데, 그런 곳에 실제로 납품하는 그런 업체에서 만든 카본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웬만하면은 이런 dress up 제품들은 가볍게 훑고 지나가는데, 오늘은 제가 좀 놀랐습니다. 실제로 이 공장을 좀 보고 싶고 실질적인 공력 성능 개선과 aerodynamics의 향상이 실제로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이게 로봇 파츠래요. 로봇 파츠에 들어가는 거고, 이게 그 로봇 그 다리 쪽에 들어가는 그 파츠라고 하고요. 아마 제 생각엔 시제품으로 만든 가방 같은 거일 것 같고요. 디퓨저 있고, 실내 인테리어 트림 같은 거 보시면은 굉장히 좋아하는 카본 파츠들. 와, 이게 아까 제가 들어보지 못했던 문짝인데 장난 아닙니다. 진짜 가볍습니다. 그냥 이렇게 들립니다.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진짜 너무 가벼워서 제가 이래서 카본을 좋아합니다. 이런데도 인장 강도 같은 거는 쇠를 능가한다는 거죠. 이렇게 금형을 떠놓고 작업을 하신다고 해요. 실제로 저는 이런 공장 한번 견학을 진짜 너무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금형이 있고 따라서 이렇게 만드는 거, 이런 걸 진짜 보는 게 꿈이었는데, 사실 유튜브 하면서 이런 것들이 가장 저한테 좀 보람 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되게 재밌는 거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그 카본 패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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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는 격자무늬 패턴, 이런 것들도 당연히 가능하지만 forged carbon으로 만든 제품들이 있어요. 그런 제품과 비슷하게 자연스러운 결이 보여지는 이런 카본들도 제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카본이 탄소 섬유로 엮어놓은 거잖아요. 겉에서 봤을 때는 뭔가 거칠거칠하나 이랬는데 만져보면 엄청 매끈매끈합니다.
와, 이건 뭐야?
여기는 보안. 네, 찍으시면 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진짜 예쁘다. 제가 봤을 때 약간 brushed 알루미늄 같은 느낌이거든요. 카본이 여러 제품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진짜 신기합니다. 이거는 벤치마킹을 통해서 어떤 제품들이 이렇게 먼저 나왔는지에 대해서 한번 구입을 해서 살펴보시고 난 다음에 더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비교 분석을 해보시는 그런 자료인 것 같아요. 이거는 서핑핀이라고 해요. 근데 만져보셔야 되는데 이게 중국산 저가형 카본이랑은 결이라든지 마감 같은 게 정말 다르거든요. 이런 것도 제품을 만드신다고 합니다. 아, 이거는 괜히 가져가고 싶네. 지금 이거는 차 쪽은 아니에요. 그 엑스레이 필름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카본을 얇게 가공을 할 수 있는 업체가 많지 않다고 합니다. 이거는 오리발이라고 해요. 근데 보통 오리발 하면 뭐 그냥 플라스틱이잖아요. 근데 카본으로 만들면 얼마나 탄성도 좋고 강성도 뛰어나겠습니까? 야, 이런 것도 카본으로 만드는구나. 이거는 통제구역인데 저한테 오늘 좀 약간 특별히 허락된, 우와, 우와, 이게요 엄청난 크기의 카본을 제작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야, 이거는 진짜 어디 가서 이런 걸 볼 거야? 오, 장난 아니다. 우주선 같은데? 와, 두께 봐요. 그러니까 이런 거 안에서 성형을 하고 가공을 하고 뭔가 경화를 시키면 단가가 당연히 높아지지. 이 안에서 이제 뭔가를 한다는 겁니다. 뭐 잘 몰라요. 저도 잘 모르는데 어쨌든 뭔가 대단합니다. 무서워. 이게 뭐 하는 곳이에요?
여기가 이제 원자재들을 보관하는 창고거든요.
네네네.
한번 열어서 보시면은, 네, 열어보셔도.
아, 열어봐도 되나요? 무서운데? 오이씨, 깜짝이야. 오, 여기가 영하 20도래요. 우와. 아, 여기에 이제 카본을 보관해 놓고 있다가 끄집어내가지고 뭐 재단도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나 봐요. 뭔가 제조 과정을 보고 어떤 제품을 만드는지에 대해서 알고 난 이후에 이 제품을 보니까 약간 신뢰도가 더 확 상승을 했어요. 이 차량이 뭔가 더 훨씬 빨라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선수가 아닌 이상 이 정도의 뭔가 차이점을 느끼기에 쉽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아까 제가 공력 성능도 보고 simulating 하는 것도 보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너무 지금 장착을 하고 싶은데 모델 3나 모델 Y랑 비슷하단 말이에요. 얘를 그냥 그대로 떼가지고 모델 Y에다가 붙여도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혹시 모델 Y에다가 장착 안 될까요?
장착면이 딱 맞으면 장착이 가능한데 모델 3랑 모델 Y가 생긴 건 비슷하지만 아래 하부 쪽의 면이 좀 달라서 안타깝지만 지금 장착은 호환이 되지 않습니다.
네. 혹시 모델 Y 나올 예정 없어요?
이 제품의 인기를 많이 끌고 하면 저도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상품성으로서 어떻게 보면은 인정을 받아야 뭐 모델 Y도 나오고 모델 S, 뭐 모델 X 플레드용으로도 나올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거 좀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른 뭐 카본 파츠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퀄리티가 굉장히 수준이 높아요. 그래서 그냥 딱 봐도 가격대가 굉장히 높을 것 같은데, 혹시 이거 가격이 되겠습니까? 이게 일반적인 다른 파츠들에 비해서 가격이 상당히 높을 것 같은데 접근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가격으로 나올까요?
아마 접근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저희가 300 중반 정도로 지금 현재 판매가를 책정이 돼 있고, 네, 그리고 뭐 프로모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운이 좋으시면 좀 더 싸게 만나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300 중반이요? 아니, 이게 지금 그러면은 뒤쪽 스포일러, 디퓨저, 사이드 스커트, 그리고 앞쪽에 에어 댐까지 전부 다 해가지고 300만원 중반이라고요?
네, 프론트 립까지 포함해서입니다. 네.
대박이다. 보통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데서 보시면은 이런 거 하나가 뭐 50만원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50만원이라고 칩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만 해도 250만원. 중국산이 250만원인데 여기는 현대에 직접 납품하고, 지금 제가 대외비라서 얘기할 수 없지만 해외 유수 브랜드에다가 직접 납품하는 진짜 진또백이란 말이에요. <laughs> 그런데 가격대가 상당히 합리적으로 나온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많이 구입해 주셔서 좀 제 모델 Y나 제 EV6, EV9에다가 좀 칠 수 있는 파츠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진짜 드네요. 이거는 완전히 다른 스포일러 디자인인데요. 약간 BMW의 M 같은, M스러운, M스러운 약간 어감이 좀 그런데, 아무튼 이 스포일러가 좀 달라요. 이 디자인적인 부분이 아까는 약간 공력 성능에 조금 더 탁월한 느낌으로 이렇게 날개처럼 만들어져 있다면, 얘 같은 경우에 약간 순정틱하게 만들어져 있는데,
아무래도 스포일러라는 또 파츠 자체가 가장 많이 튜닝을 하는 제품이잖아요. 근데 저희가 한 가지 제품으로는 많은 고객들의 니즈를 충족하지 못할 것 같아서 다른 버전을 반영해서 다양한 스포일러를 개발했고, 앞으로도 이런 제품 그리고 제3의 스포일러, 4의 스포일러 계속 저희가 추가로 이제 개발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신경을 쓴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에어 댐, 사이드 스커트 이런 것들 대충 만들어 놓은 그런 느낌과는 사뭇 다른데,
네, 테슬라 모델 3가 주로 출고하시는 분들이 30, 40대 남성분들이신데, 그런 분들은 대부분 회사를 다니면서 거래처를 다닌다던가 직장 상사를 태워다던가 아니면 주말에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이제 놀러 가는 그런 것들을 많이 하는데, 너무 과한 디자인을 했을 때에는 좀 양스럽다라는 그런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아, 있죠.
그런 느낌보다는 약간 순정에 가까운, 딱 봐도 사람들이 그냥 이쁘네 라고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좀 선을 지키려고 저희가 컨셉을 잡았거든요. 사람들이 거부감이 없을 정도의 높이로 디자인을 했고, 실제로 주행을 하면서도 이 차량을 가지고 지하 주차장이라든지 다양한 데서 실험해봤습니다. 근데도 하부 쪽에 긁히는 것도 거의 없고, 디퓨저 또한 뒤에 스토퍼에서 걸리지 않을 정도로 디자인이 되어서 실질적인 30, 40대 분들의 취향에 맞는 컨셉으로 저희가 제작을 해왔습니다.
립 같은 거 저런 것도 붙여놨다가 잘못하다가 바닥 다 긁고 막 이러잖아요. N카본에서 이제 만든 어떻게 보면 공력 성능을 끌어올리고 그리고 외관적으로도 멋있고 실질적으로 이 차량의 달리는 성능에 도움이 되는 N카본, 거기에 만든 파츠, 이거에 대한 다른 차량들의 니즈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이미 이 파츠는 개발이 끝나서 G70이라든지 하반기에 나오는 아이오닉 5N, 그 외에 다른 현대기아 제네시스에서 나오는 모든 차들의 파츠를 개발을 검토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는 사실상 우리나라 튜닝 문화가 사실 미국이나 일본에 대해서 많이 뒤떨어져 있는데, 현대 기아가 최근에 해외에서 상당한 판매를 올리고 있죠. 근데 벤츠나 BMW, 아우디를 대표하는 브라부스, 아프트, 뭐 테크아트 같은 그런 튜닝 브랜드는 사실 우리나라에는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저희 N카본으로 시작을 해서 국내 튜닝 브랜드를 좀 같이 세계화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나올 뭐 GT 라인이 아니고 GT 차량들 진짜 공력 성능이 높아야만 실질적 성능을 최대한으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차량들의 다른 카본 파츠들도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개발을 하신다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그리고 제가 봤을 때도 이게 굉장히 순정틱하고 어떻게 보면 과하지 않은데 또 멋은 멋대로 살리면서 실질적인 공력 성능도 높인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께서 좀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튜닝 문화라든지 새로운 이런 시도를 하는 우리나라 업체들이 많아질수록 차량들의 문화 상승이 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